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파두 말씀을 드리는데 파두의 그 실질심사 사유가 발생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는 좀 더 우리가 세밀하게 그 중점이 될 수 있는 사항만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번에 거래소의 실질심사 사유 발생 공시는 왜 파두에서 조회 공시를 하는 기회를 주지도 않고 지들이 그냥 조회 공시 나오기 전에 실질심사 사유가 발생했다고 공시를 해서 자, 이렇게 거래를 계속 정지시켜버리는지 도대체 이유가 참 궁금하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사실 실질심사 사유가 발생했다고 하는데 그 거래소 당국에서 지금 현재 이야기하는 것이 검찰의 기소 내용을 보고 그리고 너네가 잘못했으니까 실질심사 사유 발생한 거다. 이렇게 자의적으로 판단을 한 거예요. 왜 검찰의 기소 내용만 봅니까? 파두 측의 입장은 듣지도 않고 파두는 틀렸고 검찰이 옳다. 이런 논리로 지금 현재 실질심사 사유 발생으로 그렇게 결국 결론을 내린 거 아니에요? 조회 공시도 할 기회를 주지도 않고요. 이번에 뭐 사실 상당히 좀 파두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억울합니다. 물론 파두가 상장 당시에 좀 어느 정도의 잘못은 했었을 수도 있지만, 자, 그거는 이제 시시비비를 재판을 통해서 가려야 될 거죠. 왜 검찰 편만 들고 파두 편은 들지 않는 건지. 파두 편은 안 든다 하더라도 공정하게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측면이 좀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유감스러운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좀 핵심적으로 보고요. 그 외에 또 새롭게 나온 정보, 요거를 말씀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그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제가 여러분께 승부주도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 요것도 여러분들 매매 잘 하셔서 여기에서는 한번 대박나는 매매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럼 파두를 먼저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하튼 여러분들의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성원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제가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전할 겁니다. 많이 성원해 주시고요. 그리고 파두와 관련이 된 모든 정보, 그리고 히든 정보, 신속한 정보, 이런 것들은 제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사인이 필요하다면 사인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파두 입장, 자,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를 해드려서 거기서 궁금증 해소해 드리고 실시간 정보와 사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이렇게 보완을 꼭 하세요. 네, 문자를 꼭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여러분 지금 뭐 서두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러니까 검찰이 기소를 하니까 뒤늦게 지금 실질심사 사유 발생, 뭐 조회 공시 요구하고 실질심사 사유 발생했다는 공시를 한 겁니다. 기소건 때문에 그런 거죠. 근데 그건 다 좋은데 왜 검찰이 기소한 내용 그게 맞는지 틀리는지도 모르는데 이것만 가지고 실질심사 사유가 발생해서 그 건에 대한 공시를 과연 거래소에서 했는지. 자, 파두나 파두 주주 입장에서는 좀 아쉬운 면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일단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파두 측에서는 뭐 입장문을 냈다는 말씀 드렸죠. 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재판을 통해서 소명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시비비를 가리는 거는 재판을 통해서 가려야죠. 네. 상장기업의 매출액 전망은 그 상장기업이 나름대로 어떤 평가 기준을 가지고 매출액을 전망을 하는 겁니다. 이게 뭐 고유의 그 권리죠. 가이던스라는 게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근데 이 가이던스 기준이 틀렸다고 거래소 당국에서 지금 판단할 이유도 없고 판단을 해버려서도 안 되고 검찰에서 주장하는 것이 맞다라고 볼 수도 아직 없는 거예요. 재판이 끝나봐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지금 현재로서는 파두가 물론 잘못한 건 있죠. 그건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법적으로 검찰이 맞다고 결론이 난다는 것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파두에서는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얘기죠. 자, 우리 주주 입장에서는요, 주가를 봐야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의 파두를 일단 뭐 파두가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파두 측을 좀 많이 좀 응원을 해줘야 되는 게 아니냐 싶습니다. 물론 상장 서류 허위 기재는 실질심사 주요 기준이 돼요. 근데 이걸 진짜 허위로 매출을 확실하게 그래서 부풀렸는지 아닌지는 재판을 통해서 결국 확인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조회공시 기회도 안 주고 막바로 그냥 실질심사 사유 발생했다고 공시를 해버린 것은 자, 이건 좀 횡포가 아니냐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하튼 지금은 뭐 그건 벌어진 일이니까 어쩔 수 없고, 우리가 이 건에서 제일 중요한 거, 이번에 기소된 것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 매출액을 뭐 부풀렸다, 뭐 이런 건들이죠. 그러니까 그 해 연도에 매출을 크게 부풀렸다. 이 건이 가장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죠? 예. 매출 전망을 실제로는 3억 8천인데 1203억까지 과대하게 부풀렸다 이건데, 자, 이거는 여하튼 뭐 재판에서 소명될 부분이고, 이것만 일단 가장 크게 중요한 거고, 나머지 것들은 이제 재판을 통해서 또 잔가지들은 판명이 되겠죠. 그 잔가지에서 뭐 과실이 있었다면은 그건 뭐 물론 파두에서 인정하고, 뭐 그에 따른 뭐 벌금이라든가 다른 과실은 우리가 잔가지 정도는 충분히 용인할 수 있다. 하지만 매출액에 대한 전망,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요거를 잘 소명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는 일단 그 부분을 기대해야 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은 그럼 그 외에 지금 무슨 문제가 있느냐, 파두가. 사실 여러분 뭐 잘 아시겠지만 전환사채 건도 있는데, 이 전환사채도 내년도 5월에 가서나 전환이 될 수 있는 거니까 지금 아무런 상관도 없고요. 더군다나 그 풋옵션 같은 거 행사는 2027년도 5월이기 때문에 한참 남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뭐 염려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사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 그 지난 3분기까지도 물론 매출이 좀 나왔죠. 꽤 나왔어요. 매출이 요거 합계 아닙니까? 매출이 꽤 나왔지 않습니까? 여기서 보시다시피 요거죠. 요거 합계죠. 요거. 그죠? 요것만 해도 한 700억 되는데, 여기에다가 최근에 4분기에 공급계약건이 엄청 나왔어요. 지금 현재 매출이 뭐 1000억, 1500억 정도 금년도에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작년 매출의 몇 배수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확실하게 매출이 튀어나가는 순간에 이런 일이 발생해서 참 유감스럽습니다. 뭐 이를테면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3분기 이후에 뭐 68억짜리 공급계약 하나 터졌죠. 그죠? 그 다음에 132억짜리 터졌어요. 그 다음에 216억짜리 터졌고, 그 다음에 144억짜리 터졌고, 122억짜리 터졌고요.
그리고 67억짜리 줄줄이 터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매출이 쭉 치고 나가는 첫 해가 바로 2025년인데, 지금 현재 이 거래소 이 폭탄을 지금 현재 맞은 상태죠. 맞은 상태입니다. 이거는 확실하게 우리가 투쟁해서 실질심사 대상으로 지정이 되는 것을 좀 피해 나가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이 좀 말끔히 해소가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증권사 같은 경우도 보시면 NH증권 같은 데서 좋은 평가가 나왔었고요. 예, 그래서 그 NH증권의 보고서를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자, 요 같은 내용이죠. 네, 요 같은 내용이었어요. 12월 15일에 나온 스토리지 시대가 개화되고 회복된다. 네, 이 건과 관련된 부분이었습니다. 이렇게 뭐 좋은 보고서도 나오고 있었던 그런 그 초창기 국면에서 이 건이 발생하니까 굉장히 유감스럽네요. 여튼 요 건은 끝까지 추적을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이 매출건에 대한 기준은 재판 결과가 나와봐야 아는 거고요. 지금 현재 파두 사측에서는 좀 자신감이 좀 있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검찰에서 부풀렸다는 것을 이렇게 증명하기가 상당히 법적으로는 어려울 수 있는 그런 부분 아니냐. 네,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생각이 들고, 최근에 워낙 또 실적도 좋아지고, 이 실적이 상당히 좋아지면은 이 실질심사나 이런 데 영향을 많이 주죠. 네, 많이 줍니다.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감안해서 좋은 결과가 나오기를 좀 기대를 봐야 되겠고, 아마 지금 현재 상황이면은 한 1월 5일부터 한 1월 10일 상간에 뭐 결과가 나올 수 있지 않겠나 싶은데요. 그 이전에도 재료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변수들이 많이 등장할 거예요. 그 부분들은 제가 빠뜨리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바로바로 정보를 드리고 또 어떤 판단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이 전번으로 파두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실시간 정보를 빠짐없이 드리고 사인이 필요하다면 또 그것도 드릴 겁니다. 무료 텔레그램 방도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파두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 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갈 겁니다. 꼭 문자를 주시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구독자 무료 혜택도 드리니까요. 참고사항 확인하시고, 그리고 한 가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이 승부주를 꼭 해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요거 말씀을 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그 좋은 결과 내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진짜 승부를 걸어볼 만한 승부주를 하나 말씀을 그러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부주의 섹터는 여러분 최근에 좀 열 받고 있죠. 제약 바이오 헬스 이쪽 부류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네, 가격대는 10,000원에서 30,000원 사이예요. 적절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가격대고, 시총은 5천에서 1조 5천억 사이로 상당히 시총 규모도 크면서 안정적이죠. 네, 이 시총이 크다는 얘기는요, 네, 주로 메이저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것이고, 이 부분은 제가 이따가 확인해 드릴 거고요. 투자 기간은 1에서 3개월 정도, 빠르면 1개월 바로 승부날 수 있습니다. 늦어도 3개월, 아니면 더 큰 가격대로 3개월 정도 걸린다는 얘기예요. 목표가 더 높아진다는 얘기죠. 자, 요 종목이 바로 이제 오늘 말씀드릴 승부주입니다. 먼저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요. 차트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주봉 차트상으로 서서히 가속도가 조금씩 붙기 시작하고 있죠. 예, 가속도가 좀 붙기 시작하고 있어요. 예, 이 라인대가 결국은 이제 돌파될 가능성이 높고, 자, 주봉 차트상으로도 이 한 달 정도 전부터 매기가 슬슬 이제 들어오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월봉 차트를 한번 볼게요. 네, 월봉 차트는 자, 이런 식이에요. 네, 월봉 차트는 1, 2개월 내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역사적 신고가가 이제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곧 돌파하겠죠? 네, 밑바닥에서 양봉으로 두 개가 딱 터져 나왔어요. 물론 이제 우리가 차트만으로 되는 건 아니지만은 차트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지금 현재 이런 종목이다. 네, 이걸 이제 말씀을 좀 드렸고요. 네. 자, 그리고 다시 승부주 메모장으로 와서 보면 목표는 제가 더블 정도를 일단 목표 정도로 하고 있어요. 네, 요 정도. 그러니까 그 더블이 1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고, 뭐 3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죠. 예. 하지만 이거는 목표입니다, 여러분. 네, 목표니까 자세한 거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 중간중간 수급을 보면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포인트는 뭐냐면 항암제 있죠. 네, 면역 항암제. 네, 동종 섹터 중에서 글로벌적으로 가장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평가가 요즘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포인트고요. 그리고 이제 주사 말고요. 주사형 말고 SC 제형까지 진출이 됐어요. 그러니까 양방으로 결과가 도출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은 국내 유수의 대기업에 기술 이전 한 건이 있어서 1, 2개월 내 로열티를 전격적으로 수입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타임입니다. 그래서 이게 세 가지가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파이프라인을 한번 여러분들 좀 보시면은요. 자, 제가 파이프라인을 보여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이거죠? 네, 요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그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 지금 현재 결과치가 바로 나올 게 두 가지예요. 네, 두 가지인데 요 핵심 두 개 결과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조만간 돌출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조만간이라고 하는 것이 빠르면 1개월, 늦어도 3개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은 놓쳐서는 안 될 타이밍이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우리가 재무적이나 또는 자금적인 면으로 시원찮으면 그거 우리가 위험 부담이 있어서 못해요. 근데 임상에 필요한 풍부한 자금을 보유하고 있고 확실하게 안정적인 재무 상황이 이 종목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이를테면 제가 곡건을 좀 캡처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형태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심이 되는 부분이, 자, 이거 임상하는 기업이 유동부채 많으면 절대 안 돼요. 근데 유동자산이 유동부채 대비해서 무려 5배에서 8배 수준입니다. 상당히 자금이 많죠. 요거는 금년에 자본 확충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싫어하시는 주주배정, 뭐 증자, 막 이런 것들 안 해. CBBW 발행 안 합니다. 그러니까 유리하다는 거죠. 400억 내지 700억대의 알짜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특장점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또 한 가지는 주 메이저가 주워 담기 시작하는 단계예요. 주 메이저가 누구예요? 개인들이 리드를 해 나갈 수가 없죠. 네, 외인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인데 그 부분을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이에요. 네, 그러니까 초록색이 기관, 이 빨간색이 외인이죠.
쓸어 담기 시작하고 있잖아요. 한 달 정도 조금 안 됐어요. 네, 이제 열을 받기 시작하는 초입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초입 단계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수급까지 뒷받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 되죠. 개인은 이렇게 팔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때가 여러분들이 들어가기에 굉장히 좋은 적기가 된단 말이에요. 네. 이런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네, 요거는요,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승부주라고 문자 주시면 간단해요. 그럼 제가 종목부터 타임부터 매수 매도 끝까지 매도하실 때까지 계속 제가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여러분 승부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